오, 이 지금 이슬람 기도 시간이 됐나봐요. <laughs> 지금 며칠째 듣고 있지만 정말 이국적이고 정말 좋습니다. 뭐 제가 기도 내용도 모르고 뭐 다른 종교라서 크게 궁금하진 않지만 그냥 이렇게 여행자로서 되게 흥미있는 시간들이에요. 기도를 시간마다 모든 모스크에서 드리거든요. 그거는 정말 본받아야 될 그런 종교 그리고 문화인 것 같습니다. 터키 전역에서, 이 넓은 터키 전역에서 이슬람의 그 기도 시간이 되면 하루에 한 네다섯 번 정도 있거든요. 저는 이제 매일 여러 번 듣습니다. 지금 이제 그 이슬람 종교의 그 기도 시간이 됐나 봐요. 지금 온 사방에서 이슬람 종교의 그 알라를 향한 기도 소리가 들립니다.